할렐루야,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십시오. 열왕기하 5장에는 이 아람의 군대 장관 나아만이 고침받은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. 오늘은 그 가운데 3절과 4절의 말씀입니다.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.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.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 하더이다 하니. 아멘. 1절에 나아만 장군은 아람 왕에게 크고 존귀한 자라 소개하죠. 그런데 불행하게도 한센병을 갖고 있었습니다. 이 한센병은 이 당시 사람들에게 가장 두려운 질병 가운데 하나였고 전염성도 매우 강하고 또 많은 경우 치료가 불가능했습니다. 근데 나아만 이 장군이 여전히 자신의 위치를 갖고 있으면서 또 왕 앞에 나아간 것을 볼 때 아직은 초기 단계로 보여지죠. 이 3절에 어린 소녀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. 2절은 이 소녀에 대해서 설명하기를 이스라엘의 소녀인데 포로가 되어서 지금 적국에 있는 것으로 소개하죠. 이 소녀가 나아만 장군 아내의 시종을 들었는데 여주인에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소개한 것입니다. 이 소녀는 엘리사의 하나님이자 자신이 믿는 그 하나님의 능력을 믿었던 것이죠. 그래서 나아만 장군도 엘리사에게 가면 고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. 이 소녀의 믿음과 제안 때문에 그 덕에 나아만은 아람 왕에게 부탁을 했고 또 아람 왕은 이스라엘 왕에게 편지를 보내어 나아만의 이 장군의 고침을 부탁했죠. 이 편지를 받은 이스라엘의 왕 어떻게 합니까? 7절을 보면은 옷을 찢으면서 어쩔 줄 몰라 야단 법석을 인 것을 보게 됩니다. 이 아람 왕이 불가능한 것을 요구한다는 거죠. 그리고서는 그것을 트집 잡아서 전쟁을 일으키려는 것 아니냐 그렇게 생각한 거죠. 여러분, 포로가 되어서 적국에 잡혀간 이 어린 소녀의 믿음과 지금 이스라엘의 왕의 이 행동 너무나 대조적이죠.
이 장소와 나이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입니다. 아무리 작고 초라해 보여도 하나님의 일에 쓰임 받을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그것이 문제되지 않죠. 능력보다 사회적인 위치보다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가 문제인 것이죠. 결국 이 나아만 장군은 이 소녀의 이 소개로, 제안으로 고침을 받게 됩니다. 여러분, 오늘 하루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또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. 우리도 우리가 믿는 이 하나님을 선포할 때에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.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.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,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도 당당히 선포할 때에 우리를 통해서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